정답입니다. 아! 오! 오! 땡! 아!
삼 라운드 다 이기도 되죠?
오! 박건우의 퀴즈쇼 한번 다시 한번 오랜만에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최연소 축구 해설위원이자 현 쿠팡 플레이 현 해설위원 이명철 해설위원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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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 박건우의 퀴즈쇼 본 적 있으신가요?
어, 당연히 있죠. 저도 계속 좀 챙겨봤고, 그때 나왔던 덕현이 형이 우리 건웅군에게 패하고 지금도 울고 계세요.
네.
그래서 형이 이제 당부해 주셨던 건 꼭 복수가 필요하다.
저도.
제가 이제 형의 복수를 위해서 좀 나왔다라고 봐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오,
많이 어려울 것 같아요.
건우가 어려울 것 같아? 아니면 해설위원이 어려울 것 같아?
제가 어려워.
오! 이제까지랑 조금은 다른 게 첫 패배를 겪었어요.
네. 아.
처음으로 박건우 퀴즈쇼에서 겸손, 겸손한 자세를 지금 처음 봤어요. 왜냐 항상 어, 내가 이길 것 같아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었는데 오.
혹시 그러면 오늘 컨디션은 좀 어떠세요?
오늘 일찍 일어나가지고 좀 피곤하기도 하고
어, 그리고 내가 오늘 상대가 만만치 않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게 조금 더 말을 조심하는 게 아닌가 싶긴 한데, 그럼 패배 이후에 공부는 좀 했어요?
많이 했어요.
어, 많이 했어요.
말할 게 있어요.
어어어.
요즘 쿠팡 플레이만 보거든요.
어, 진짜요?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시청자님이셨는데 진짜 감사합니다.
아빠 거 할 때도 쿠팡 보는 거야? 아빠 중계할 때도?
<laughs> 몰라요.
너, 너 집에 가서 잠깐 상담 좀 해. 일 라운드는 최고의 골 장면 선수 맞추기입니다. 시작 전에 예시 문제 먼저 가겠습니다.
어,
예시 문제 주세요.
이삭입니다. 이게, 네.
이삭 정답입니다.
그렇죠.
오! 자, 아, 그래요?
제가 이 경기 중계를 했었어요. 예, 카라바오컵에서 나왔던 이삭 선수 리버풀 데뷔골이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카라바오컵. 그렇죠.
또 도르트문트 시절에 또 같은 커리어도 겹치신 직원도 있었죠.
그렇죠. 예, 연습 많이 오래 뒤에서 많이 같이 많이 했죠. 둘 다 게임을 못 뛰었거든요.
아유.
예.
<laughs>
첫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
와, 어렵다.
근데 라비오트가 있으니까 조금
그렇게 얘기하면은 또 상대에게 힌트를 주는 걸 수도 있습니다.
어, 그래도 문제 역시 맞추실 줄 아네요. 이 주위 선수를 보면서 단서를 바로 찾으시는.
어, 그렇죠, 그렇죠.
어, 긴장해서 한 번에 안 눌렸어요, 지금. 아, 크리스찬 에릭센?
땡. 에릭센 아닙니다.
일단 해보겠습니다.
네.
해리케인?
땡!
아,
아, 아, 아무나 해보겠습니다.
네.
아,
오, 사,
니코 윌리엄스?
땡.
아닐 것 같았어요.
자,
아.
라민 야말?
정답!
예! 아니, 그 출제자의 의도를 저는 좀 더 꽈서 야말은 너무 이게 좀 대중적이니까 왠지 반대쪽에 있는 니코 윌리엄스 쪽으로 왠지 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너무 overthinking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 기선제압을 당했네요, 오히려.
아, 기선제압 당해봤고요.
어우, 어, 안 되는데.
일 점 지금 먼저 올라갑니다.
네.
두 번째 문제 주세요.
네.
옛날인데?
디에고 마라도나.
아,
정답!
그렇죠.
오, 여봐요.
<laughs>
이게 지금
당연해요, 당연해요. 티비에서 봤죠. 현재 거인 줄 알고 그 현재 거 준비하다가 근데 옛날이니까 조금 헷갈렸어요.
음. 그 언제 어떤 문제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문제 하나 맞췄다?
아,
물 한 모금 마시면서 입을 좀 정화한다는 느낌으로 새 출발을 한다는 생각을 해야 되더라고요.
오, 좋습니다. 지금 일 대 일 아직 아주 너무 치열해요. 지금 세 번째 문제 주세요.
마리오 괴체!
아, 오!
정답! 와!
야, 대박, 대박.
야!
아, 이거 순발력이 진짜 미쳤다.
야, 이거 진짜 마력의 채 언젠가요, 이거?
와.
골?
이천십사 년 결승, 결승.
이천십사 결승전?
정확해요, 정확해요.
결승전의 결승골.
결승전의 결승골.
우와.
네 번째 문제 주세요.
스티븐 제라드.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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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야, 맞아?
아, 맞는데, 맞는데. 아.
정답입니다.
아.
야, 치열하다, 치열해. 야, 이거 어떻게 알아?
아, 이것도 결승골인데.
맞아요. 에프에이컵 결승 때 그 공오공육 시즌.
오, 이것도 결승.
삼 대 삼 그 승부차기. 삼 대 삼 대 삼, 삼 대 삼.
맞, 맞, 맞죠, 맞죠. 맞았나 보다. 맞네, 그러네. 오, 근데 건우 대단하시다.
야, 대화가 됩니다. 이 대 이. 오, 지금 일 라운드부터 이렇게 지금 쫄깃쫄깃한 적이 없었는데. 마지막 문제 주세요. 아! 오, 아직 말하기도 전에 세레머니를 해?
저 이미 좌절하고 있어.
어, 어.
하메스, 하메스 로드리게스.
정답!
아! 야! 일 라운드는 일 대 영으로 박건우의 승리다.
와.
오!
아, 표정이 한 개 펴졌어. <laughs> 근데 진짜 대단하신 게 맞추고 나서 해설까지 다 하셨어요. 경기 어떤 경기였고 스코어나 상황까지 다 말씀하셔서 그냥 사진만 보고 외운 게 아니다.
그러니까.
그냥 축구 자체 좋아하시니까 이거 다 보신 거구나라는 게 또 확 느껴지시니까.
맞아. 그리고 진짜 일 라운드부터 재밌었던 게, 아! 해놓고 둘 다, 아, 저거 정답 마저를 하고 있으니까 <laughs> 알고 있는 상황이어서 되게 쫄깃했던 일 라운드였습니다. 그리고 이 라운드는 이번에 어, 오늘 제 오 회에서 처음 하는 퀴즈쇼입니다. 박건우 선수 어떻게 생각하세요? 먼저 할 거예요? 아니면은
먼저 기회를 줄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단어를 선택하면 그거에 대한 문제를 제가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엑스로 정답을 외쳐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판에 박혀있다 하더라도 지금 정말 지금 뭐 여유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 바로 리버풀로 하겠습니다.
아, 리버풀.
네.
아, 너무 쉬운 문제.
어, 쉬운 문제예요.
살라는 리버풀의 왕입니까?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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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게 오엑스예요? <laughs> 어, 저는 저기 어, 팀을 위해 선수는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레전드는 맞지만 왕은 아니다.
네.
X.
아, X.
네. 근데 이게 진짜 문제인가요?
문제입니다. 여기 정답이 있어요. X라고 했었고 땡입니다. <laughs>
뭐야?
살라는 이 저 파초 채널이기 때문에 네, 살라는 리버풀에선 저한테는 왕이에요.
아! 어, 그렇죠. 아니, 왜, 왜냐면, 아니, 저는 제 소신을 지켰습니다.
네. <laughs> 아무튼 네.
<laughs>
최근에
저로 하겠습니다. <laughs>
오.
박건우.
네.
오케이. 박건우가 좋아하는 라민 야말은 이천팔 년생입니다. 뭐?
이천칠 년생입니다.
<laughs> 정답! 이천칠 년생입니다. 이게 관련이 박건우가 관련되어 있는 게 일 라운드 때 라, 야말 정답을 맞췄어요.
그렇네요, 또. 맞네.
박건우에 <laughs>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아.
예. 가지고 갔다. 잘 골랐어요.
가, 가, 어, 너무 좋습니다.
예.
너무 좋습니다.
이천이십오 골든부츠의 수상자는 해리케인이다.
오.
오? 땡!
어, 잠깐만.
<laughs> 음바페.
누구였지? 아!
지금 이렇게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지금. 자, 또.
골든부츠를 들었던 게, 케인이 들었던 게 마지막으로 생각이 나더라고요.
맞아요.
그게 작년이야, 작년이었구나, 그게.
박건우는 뭐로 정합니까?
파추호로 정했습니다.
아, 자, 치고 나가겠다 라는 생각이고요.
아, 홈 이점을 살리시겠다.
네. <laughs> 근데 고른 게 되게 희한하게. 자, 파추호의 생일은 일월 십오일이다.
X 십육 일이다.
정답!
야, 근데 이거는 진짜.
태어난 연도 말해도 돼요?
잘못 말하면 이게 빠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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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천구백팔십육 멕시코 월드컵.
어?
에?
어? 나 빠른, 빠른 생일인데.
에?
<laughs> 팔십칠 년생이야.
아니!
다음 키워드는?
네. 글쎄요, 고르는 것에 무슨 의미가 있나 싶지만, 예, 그래도 뭐가 나올지 궁금하기 때문에 경기장을 하겠습니다.
그렇죠. 경기장.
네.
도르트문트의 홈구장 이름은 아, 지그날 이두나 파르코다.
X.
너 정답.
그렇죠. 지그날 이두나 파크죠.
혹시 모르니까 레전드로 할게요.
레전드. 와. 박주호는 도르트문트 레전드다.
<laughs> 진짜 쉽지 않다.
살라는 왕이랑 건 비슷해.
오.
도르트문트 레전드다?
예.
박주호?
예.
땡! <laughs> 도르트문트의 레전드는 아닙니다. 저는 그냥 팀원이었어요.
하지만 건우님 잘하셨어요. <laughs> 이게 맞아요. 아버님을 위해서. 응. 잘하셨, 잘하셨어요.
아까 줬던 옐로카드 취소입니다.
취소죠, 취소. 이거 취소해야죠, 취소해야죠. 이 문제를 이어받아서 도르트문트를 고르겠습니다. <laughs>
도르트문트 아시아 마케팅을 담당하는 베샤르입니다.
베샤, 베샤르요?
네, 베샤르.
어, 아시아 마케팅을 하시는 분이시고, 어, 그러면 어느 정도는 좀, 어, 오!
오! 땡! 아! 자, 어, 마케팅의 이름은 벤자민입니다.
혹시,
네, 비슷하긴 했어요. <laughs> 자, 자, 박건우.
축구 역사 할게요.
오!
축구 역사 이피엘은 이피엘 프리미어리그.
이피엘이 뭐, 아, 예.
프리미어리그는 천구백구십이 년 오월 이십칠일에 창설됐다.
X로 하겠습니다.
X 창설이 안 됐다.
예.
땡! 다 이제 아직까지 마지막 기회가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마지막 기회.
임형철을 하겠습니다.
임명철. 알리송의 full name은 알리송 함세스 베케르다.
네. 함세스 베케르, 알리송, 어, 함세스 베케르. 분명히 이제 저는 이, 이 선수 정말 좋아하니까 뭔가를 검색하고 인터넷에서 찾아봤을 때 스크롤을 내리면서 무의식적으로 봤을 수 있어요. 어, 그걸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 그래서 이렇게 익숙한지 아닌지인데, 어, 쓸 것 같아요. 오!
오?
오!
정답!
예!
와, 야!
그치!
Full name 알리송 함세스 베케르가 맞습니다.
역시 알리송!
자, 국가대표 선수들을 잘 아는 박건우기 때문에 우리 한국 국가대표의 선수에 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알리송! 알리송! 음, 네.
오현규 선수의 소속팀은 케이알씨 행크다.
오로 하겠습니다.
오? 오로? 땡! X입니다. 행크가 아니라 행크입니다. <laughs> 행크가 아니라
너무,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원래 이게 이런 문제예요. 이번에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마, 맞으면서도 아니요?
동점으로 끝난 거예요?
이제 추가 문제가 더 있습니다. 먼저 누르는 사람이 정답을 맞출 권한은 있지만 틀리면 상대가 이기는 거예요.
넘어가는 거죠. 아, 알겠습니다.
역대 마인츠에 소속되었던 한국 선수는 다섯 명이다. Yes or no?
일단 하겠습니다.
이제 운명은 박건우의 손에 달렸고요.
와.
역대 마인츠에 소속되었던 한국 선수는 다섯 명이다. 맞다고 생각하면 O, 아니다 X.
X.
X?
예.
정답입니다!
와! 승리다! 승리다!
찍었어요? 아니면 알아서 맞힌 거야?
모르는데 다섯 명보다는 적은 건 압니다.
적어요? 많은데? <laughs> 근데 아니 아니 어쨌든 맞아. 어쨌든 맞아. 어, 정답은 정답이야.
이게, 그게 구자철, 이재성, 박주호, 차두리, 또 두 명이 지동원 있었을 거야. 있었던 것 같고. 한 명이 더 있었네.
최근에 있었던.
아, 홍현석!
홍현석.
와, 그렇구나.
<laughs> 이 대 영이라는 스코어가 되긴 했지만 이 승부는 역대급으로 지금 왔다 갔다 점수를 주고받는 경기이기 때문에
음, 좋은 시합을 했다.
이미 이겼지만 그래도 봐주지 않는다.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 이번에는
네.
수요?
이제 삼 라운드 축구 선수의 수염을 보고 맞추는 게임.
수요? 수요?
어. 예시 바로 들어가시죠.
예.
이 사람 맞죠? <laughs>
어, 일단 할게요.
이거 잔디 아니야, 잔디?
이거 이브라히모비치?
이브라히모비치 땡!
아,
닉 볼테마데.
땡! 자, 이제 또 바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두 개, 둘 다 못했을 때는
어?
이제 턱 아래
박주호.
정답. <laughs> 박주호입니다.
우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아.
문제 주세요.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땡!
아,
리야드 마레즈.
땡! 아, 와, 어렵다. 진짜 어렵다. <laughs> 진짜 나는 보고, 보고 있는데.
수염이 없었다면, 수염이 없었다면 바로 벨링엄인데.
아, 수다, 수다만 들어야겠다.
그래, 수염, 수염이 있어가지고.
하피냐.
땡!
네이마르?
어?
땡. 자, 갑니다.
아, 눈 아래까지 가죠, 이제. 이 사람 어디서 봤는데.
어디서 봤겠죠?
아, 지나가면서 봤나? <laughs> 주드 벨링엄.
정답입니다.
예.
아, 아까도 얘기했었는데, 와, 벨링엄인데 이래가지고 우선 일 대 영. 두 번째 문제 주세요.
네. <laughs> 거의 수염이 아니고 머리카락인데.
올리비에 지루?
땡.
젠나르 가투소.
땡. 자, 이제 두 번째 갑니다. 아, 이제 두 번째 이제 갈 거예요.
이제 가고.
주세요.
아르투르 비달.
땡.
아, 어, 어, 아니에요? 어, 나 방에 맞을 줄 알았는데?
아, 일단은 일단은 모하메드 살라.
정답! 와!
우와!
와, 진짜.
뭐 어떻게 맞추셨지?
와.
오, 대박, 대박. 근데 진짜. 야.
세 번째 문제 주세요.
일단은 이브라히모비치.
이브라히모비치를 아주 사랑하네. 땡.
<laughs> 올리비에 지루.
땡.
다 내가 생각 안 하는 선수는 딱 이렇게 해야 돼.
땡.
일본에선.
말 안 하고 넘겨도 돼요. 자, 두 번째 주세요.
일단은 해보자.
해봐.
리오넬 메시로 할게요.
땡.
어허. 와, 진짜 미치겠어요. <laughs> 와, 미치겠어요. 보다가 눈이, 눈이 튀어나올 것 같아요, 지금.
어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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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
어.
지금.
데이비드 베컴.
땡.
아하.
자, 세 번째 갑니다. 보세요. 세 번째 주세요.
이 사람이 진짜 느끼는 건데, 이래서 눈이 진짜 중요한가 봐요.
눈이 중요하죠.
어. 아, 건우군은 눈이 이쁘니까 딱 잘생겼잖아요. 어. 눈 진짜 중요해, 사람 보니까.
눈 중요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바로 둘 다 힌, 없으면 힌트를 바로 할까요?
힌트로
힌트?
여기 안에 말 힌트가 들어가는 겁니다.
예.
네.
예, 예.
자, 이 선수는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입니다.
어? 그러면 조기성?
땡.
아, 그러면 아!
자, 알겠어요. 옌스 카스트로프.
정답입니다.
와.
아, 일단은 아,
아.
야.
그 저도 하려고 했는데 먼저 조기성을 해버렸어요.
네 번째 문제 주세요.
약간 방사형 수염인가요, 지금?
근데 여기 또 뭐 하나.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땡.
<laughs> 올리비에 지루.
<laughs> 땡. 자, 두 번째 주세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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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잠깐, 잠깐만. 두 번째 가고, 두 번째 가고. 두 번째 주세요.
아!
와,
해리케인!
맞다, 맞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정답.
정답, 와.
정답. 와.
와, 이건 맞네, 이건 맞네.
야.
와.
다섯 번째 갑니다.
예.
문제 주세요.
어?
에? 뭔가 소리 지르고 있는데? 오, 그러면? 네이마르.
땡. 근데 얘기하면 다 맞는 것 같아. 다.
그러니까.
두.
이거, 이건 제가 볼 땐 전날 면도를 안 하고 온 느낌이거든요. 수염을 기르는 목적이 아니라.
옛날이에요. 일단은 옛날.
아, 이게 계산을 많이 하시네. 아.
옛날 그 반다이크.
반다이크.
예, 막 그 흐로닝언 있을 이럴 시절에 막.
땡. 아, 자, 이제 두 번째 힌트 들어가고요. 한번 보세요. 주세요.
이강인.
땡.
뭐?
어, 저 맞는 줄 알았어. 그러면?
야, 이렇게 봐도 어렵다.
아, 느낌이 왔어요. 손흥민.
땡.
아니에요? 어? 어?
조규성!
정답! 와! 야!
아!
와!
제레미야 정도구나.
야!
네, 일단 조규성 선수 죄송합니다. 이게 조규성 선수시면 이거 멋으로 수염을 일부러 기르신 거예요.
아, 그렇죠.
면도 안 하신 게 아닙니다.
면도 안 한 게 아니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근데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두 문제가 남았어요. 자, 여섯 번째 문제 주세요.
메시.
정답! <laughs> 와, 이걸 어떻게 맞춰?
이겼다, 이겼다.
세상에!
삼 대 영 이겼다. 삼 대 영 이겼다.
오!
삼 대 영.
아니, 세상에! 네.
오늘 임영철 해설위원님 모셨는데 아, 아쉽게 패배는 하긴 했지만 역대급 꿀잼을 보여줬던 오늘 박건우의 퀴즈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네. 음. 어, 어차피 진 거 제가 그냥 울고 끝내면 안 되나요? <laughs>
<laughs> 어, 자, 바로 돼, 바로 받고요.
아,
이렇게 되면 이 세 번째 점수도 <laughs> 점수도 영 점이 됩니다.
아, 이렇게 되나요?
네, 사 대 영 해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고요.
네. 사실 이 지식과 관심은 애정이 있기 때문에 다 따라오는 거라 생각을 하는데, 정말 우리 건우 군이 평소에 축구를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그 애정이랑 열정이 되게 많이 느껴져서 아, 그 에너지에 저는 진짜 진짜 많이 밀린 것 같아요. 이 정말 제 패배를 깔끔하게 인정하고 싶습니다.
아주 아, 이겼긴 하지만 또 해설을 어, 재밌게 들으면서 저도 응원을 하겠습니다. 우선 사인을 받고 오늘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름 적어드릴까요? 어떻게?
건우 이름 적어줘?
<laughs> 건우 적어줄까?
일단 적어주세요.
네.
알겠어요. 건. 오, 잘 나온다 이거. 네. 그러면
건후.
건후님으로.
아, 감사합니다.
<laughs> 승리 축하드려요.
박건우 받으시고요.
그리고 조은님, 조은님 성함 적어드릴까요?
저도 하나 해주세요. 아, 저는 그냥 네,
괜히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저도 어릴 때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었는데 축구라는 스포츠가 너무 재밌어서 그 스포츠를 보면서 많이 힘도 얻고 좀 위로도 받고 그러면서 저도 꿈을 좀 키웠던 케이스라 순수하게 축구를 좋아하는 어떤 그 모습을 볼 때 아, 좀, 좀 보기가 좋더라고요. 제 어렸을 때 생각도 좀 많이 나고 그래서 정말 축구를 정말 진심으로 좋아하는 건우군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어, 퀴즈쇼는 정말 깔끔하게 제가 진 바를 인정하겠습니다.